조윤선 장관은 불출석 사유서를 보면 지금 본인의 위치가 장관이 아니라 피의자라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. 조윤선 증인이 장관으로서 업무를 수행한다면 블랙리스트 관련한 진실을 규명하는 데 앞장서야 되고 여기에 나와서 책임 있는 발언을 해야 됩니다. 근데 불출석 사유서를 보면 본인의 그 위증 관련해서 법리적 방어를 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못 나오겠다고 지금 사유서를 낸 겁니다. 다시 말해서 이제는 진실을 감추어야 될 피의자라는 것을 본인이 직접 시인하고 있는 것입니다. 때문에 본위원회에서는 우리 특조위에서는 조윤선 증인이 이제는 장관으로서의 자격을 상실했다라는 걸 스스로 인정을 했기 때문에 특위 결의로 조윤선 장관 해임 결의안을 채택하는 것이 저는 타당하다고 생각됩니다. 두 번째로는 정성주, 정매주 자매에 관한 것인데요. 이 두 분은 어제 저녁 때까지만 해도 저희가 행정실에 확인한 결과 증인으로 나오겠다고 했습니다. 근데 갑자기 지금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는데요. 두 분이 자매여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내용이 상당히 똑같습니다. 뭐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진실을 규명해야 된다, 협조해야 된다는 점을 잘 알고 있다. 마치 큰 죄악을 저지른 것처럼 우리가 취급당하고 있다. 매일 불면의 밤을 보내고 있다. 이런 게 내용이 똑같고요. 그 다음에 이해가 안 되는 것은 두 사람의 사인이 모양이 똑같습니다. 한자 정자에다가 동그라미를 쳤습니다. 근데 만약에 두 사람이 서로 시간 좀 더
1분 마무리하세요.
예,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 두 사람이 사인이 똑같다는 것은 배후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. 왜냐? 만약에 두 자매가 서로 협의하지도 않았는데 사인이 똑같다는 것은 굉장히 확률적으로 낮은 가능성이고, 만약에 두 사람이 협의했다면 상식적으로 볼 때 우리 사인 똑같이 하자? 그렇게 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? 서로 다른 사람인데 다른 모양으로 하자. 내 사인하고 똑같은 사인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필체는 조금 다른 듯이 보이지만 똑같은 글자이기 때문에 그 위원장님한테 요청하고 싶은 것은 이 두 분이 신용카드나 혹은 통장에 사인을 합니다. 그래서 본인의 신용카드 뒷장에 사인한 그것을 제출해달라.